안녕하세요. 영구언니의 영언니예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을 만한 주제인데요. 파란 눈썹, 빨간 눈썹 왜 되나요? 도대체 왜 눈썹 문신을 하고 몇 년이 지나면, 그리고 우리 어머님들이 예전에 했던 색소는 왜 회색이나 또는 붉은색, 파란색 이렇게 변하는 건가요? 혹시 부작용 아닌가? 먼저 잔은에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푸른색 햇빛, 빨간색이나 뭐 주황빛 이렇게 남는 잔은이 있는데요. 왜 사람마다 다르게 날까요? 자, 먼저 첫 번째로 저희가 처음에 들어가는 색소는 갈색이었지만 나중에 회색빛이나 아니면 빨간색으로 변하는 이유는 자외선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그냥 지나가다가 간판을 보시게 되면은 간판이 시간이 오래될수록 어때요? 바래져 있어요. 색상이 푸른색이었다면 조금 하늘색 빛으로 점점 점점 나중에는 하얀색, 색이 날아가게 되어 있어요. 마찬가지로 저희도 계속 햇빛을 쐬고 자외선을 쐬기 때문에 이 색소들이 점점 점점 소실이 돼요. 근데 그럴 때 비율이 파괴가 되면서 원래는 검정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고 이게 적절하게 섞여 있었던 색소들이 파괴가 되면서 어떤 건 빨리 빠지고 어떤 건 이제 남아있게 되면서 그 많이 남아있는 색소가 눈에 띄게 되는 거예요. 가장 강렬한 색소는 바로 빨간 색소예요. 분해가 가장 느리고 그리고 발색은 훨씬 잘 돼요. 그래서 주변에 보시면 빨간색 눈썹 잔은이 많은 거예요. 푸른색이나 회색 잔은 어떻게 된 거냐? 검정색 색소가 많이 들어가 있으면 회색빛이나 푸른색으로 빠지게 되어 있어요. 요즘에는 사실 그렇게 푸르게 뭐 남는 건 별로 없지만 예전에는 저 문신 염료를 많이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검정색이 굉장히 다량 함유가 되어 있었고 몸에서 나가는 색소가 아닌 그대로 착 부착되어 있어서 남아있는 색소였어요. 그런 색소는 지금은 이제 식약청이나 색소를 만드는 쪽에서 몸에 안 좋은 성분들은 배제하고 있기 때문에 되도록 몸에서 빠져나가는 색소로 선택을 하기 때문에 계속 계속 그렇게 똑같은 색으로 유지가 될 수는 없어요. 그리고 유지가 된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빨간색이나 파란색으로 유지가 돼서 과연 예쁠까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바로 피부 손상이 있어요. 자, 간혹 보면은 굉장히 오래 지났는데 그래도 붉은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색소 때문에도 있겠지만 피부가 손상될 수 확률이 좀 있어요. 너무 깊숙이 이 시술을 하게 되면은 그게 색소가 주입되는 것 플러스 상처, 흉터로 남게 돼요. 그러면서 붉은색을 띠면서 그 자리에 남아있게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남아있는 반영구 자는 눈썹? 부작용은 아니다. 누구나에게 있을 수 있는 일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예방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바로 적절한 색소 주입과 적절한 피부 손상이에요. 저희가 시술을 들어갈 때는 피부 손상은 어쩔 수 없이 일어나게 되어 있어요. 그렇지만 일정 기간 내에 회복할 수 있을 정도로만 주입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그게 피부가 회복이 되고 다시 들어갈 수 있는 상태까지 회복이 되면 그때 또 재시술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또 한 가지는 적절한 색소 주입이 필요해요. 색이 안 들어간다고 해서 색소를 막 진짜 마구 때려 넣게 되잖아요. 나중에는 그 색소로 계속 쭉 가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자외선을 받으면 색소의 그 균형들이 다 파괴가 돼요. 그래서 결국엔 어때요? 빨간색으로 오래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적절한 색소 주입을 통해서 일정 기간이 지났을 때는 그 색소들이 빠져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시술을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오늘 알고 갈 지식은 첫 번째로 반영구 잔해는 부작용이 아니다. 자외선, 그러니까 지하세계에 살지 않는 이상 변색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음. 그래서 부작용은 아니다. 두 번째, 부작용은 아니지만 빨간색 그리고 파란색, 회색 이렇게 선명하게 남지 않으려면 해야 되는 건 그렇죠. 적절한 색소 주입과 적절한 어, 피부 손상을 주시면서 시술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쨌든 그래도 색소를 선택할 때 최대한 너무 붉게나 너무 회색빛으로 남지 않는 정도로 색소를 추천해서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거나 뭐 단과반이나 마스터 창업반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저희한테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직접 상담을 해드려요. 그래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길 바라면서 안녕!